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오십 인치 티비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유맥스 포케이 엘이디 티비입니다. 저렴이 오십 인치 티비로 약 삼십만 원의 화질 우수하고 디자인 깔끔한 제품입니다. 에이에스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TCL 포케이 큐엘이디 티비입니다. 올해 유월 출시 신제품으로 큐엘이디로 눈피로도 적고 스마트 티비 지원하며 가성비 우수합니다. 삼 위는 더함 포케이 큐엘이디 티비입니다. 가성비 우수한 큐엘이디 티비로 스마트 티비 지원하고 내장 스피커 음질 우수하며 디자인 깔끔합니다. 이 위는 삼성 포케이 큐엘이디 티비입니다. 완성도 높은 오십 인치 티비로 삼성 제품으로 에이에스 잘 되어 있고 화질 및 음질 우수하며 어플 제어 가능합니다. 일 위는 엘지 유에이치디 티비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오십 인치 티비로 엘지 제품으로 내구성 및 에이에스 잘 되어 있고 화질 및 음질 우수하며 친절하게 설치해 주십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